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한 향기가 지속적으로 나는 집에서 있으면 너무 좋지 않아요? 올센느 향수 자동 분사기 디스펜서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단 한 번의 세팅으로 언제나 aromatherapy 향기를 즐기실 수 있어요. 타이머, 횟수, 기간을 간단히 설정하면 돼요. 오늘은 올센느 향수 자동 분사기 디스펜서 리뷰를 해보고 장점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포인트 일. 사용자 중심의 스마트 시스템으로 상세한 설정이 가능해요. 시작, 멈춤 시간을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며 일 분 단위에서 최대 육십 분까지 분사량 조절이 가능해요. 포인트 이. 높은 호환성으로 시중에 어떤 방향제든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포인트 삼. 벽에 못을 박지 않고도 설치할 수 있어요. 유리나 매끄러운 벽에도 설치할 수 있고요. 포인트 사. 방향제는 유해 성분이 없는 국산 고품질 원료예요. 포인트 오. 각종 기관에서 통과한 안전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해도 돼요. 포인트 육. 비용도 꽤 괜찮고 사용하기 쉬운 프리미엄 디자인이에요. 포인트 칠. 올센느는 고급스러운 향기 나는 프리미엄 향수 향을 담았어요. 포인트 팔. 올센느 방향제는 데일리 라인 다섯 가지와 niche 향수 라인 일곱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향기 너무 궁금하시죠? 양재꽃시장 방향제는 꽃집 들어갈 때 나는 향기예요. 런드리 커튼 방향제는 바이레도 타입 향기예요. 화이트 머스크 방향제는 은은한 화이트 머스크 향이에요. 포레스트 로드 방향제는 교보문고 타입 향기예요. 편백우드 휠 방향제는 이솝 휠 타입 향기예요. 프렌치 허브 방향제는 민트한 허브 향이에요. 블랙베리 베이 방향제는 조말론 타입 향기예요. 라임, 바질앤만다린 방향제는 조말론 타입 향기예요. 산마노 프리지아 방향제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타입 향기예요. 에이프릴 프레쉬 방향제는 다우니 타입 향기예요. 노송 방향제는 딥티크 타입 향기예요. 스윗플람 방향제는 라쉬 플람레인 타입 향기예요. 크리스마스 모임을 위해 우리 집 분위기를 더 좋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라임바질앤만다린을 선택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향기를 좋아하시나요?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봐요.